네, 이번 클랜전, 네, 중국 클랜이었고 시뮬 클랜이었습니다. 네. 시뮬 클랜 방식이 대체로 뭐 클랜마다 좀 다르긴 하지만 이 클랜은 어떻게 했냐면 9홀들이 저희 편 9홀들을 한 번씩 한 번만 공격을 다 해요. 나머지 남은 공격권 하나는 전부 다 11홀, 10홀을 한 번씩 다 공격합니다. 그리고 나서 물론 9홀부터 실력이 형편이 없었어요. 네. 9홀끼리 완파는 풀방타는 하나도 없고 풀방타 아닌 것들만 두 개 겨우 완파한 수준의 실력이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9홀들이 한 번의 공격권을 다 11홀, 10홀을 쓰고 나서 뭐 심지어 어떤 경우는 킹만 하나 던져서 대놓고 정찰을 하는 경우도 있고요. 그 다음에 11홀, 10홀들이 공격권을 한 번씩 11홀, 10홀들을 다 치고 남은 공격권을 9홀들을 다 공격해서, 네, 그렇게 해서 완파를 해내더라고요. 네. 45별 중에서 11홀 두 개만 완파를 못했고요. 뭐 풀방타, 11홀 풀방타는 뭐 아무리 쉽다 쉽다 해도 시뮬을 해도 뭐 이렇게 완파를 잘 못하기도 하네요. 네. 뭐 어쨌든 간에 저희 클랜은 또 그 와중에 좀 못했어요. 전적을 보시면 그 와중에 제일 정말 최고의 컨디션으로 제일 잘해야 돼야 뭐 이길 둥 말둥인데, 네, 평소보다 되게 못했죠. 87%. 네. 어쨌든 간에 상대 거 영상을 볼게요. 이번 저희 클랜 영상은 사실은 좀 동홀 완파가 9홀밖에 없었어요. 네, 11홀, 10홀이 다 동홀 완파가 없었고, 뭐 시뮬이든 어쨌든 간에 상대 뭐 영상을 보고 어떻게 보면 이게 정답이잖아요. 이런 맵을 공격하는 데 있어서. 맵은 광장형 맵이죠. 이렇게 돌돌이 맵이라고, 돌돌이 광장형이랑 돌돌이 맵이 뭔 차이냐라고 물어보곤 하시는데, 광장형 맵은 이렇게 넓게 지금 이런 맵을 광장형 맵이라 그러고요. 돌돌이 맵은 중앙에 좀 방타, 이렇게 이런 방타들이 별로 없어요. 이렇게 뺑뺑 돌라고, 그러니까 중앙에 방타들이 별로 없어서 뺑글뺑글 돌게 만들어서 이제 홀을 못 때리게 하는 형식으로 돼 있는 거거든요. 이런 형식은 이제 마냥 돌아주면 이 석궁이랑 임페한테 다 죽죠. 그렇기 때문에 힘으로 중앙 돌파를 해야 되는 부분입니다. 그렇기 위해서 길 정리를 해야 되죠. 이쪽을 확실히 길 정리 깎아줘 없애줘 줬으니까 이제 분노 쓰고, 위에서 이제 반대편 길 정리는 이제 볼러 힐러로 이쪽을 정리해주고 여기 벽을 뚫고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점프를 쓰고 여기다 점프를 쓰고 중앙을 초토화시키는, 예, 클성 역시 자이고요. 나머지 볼러 우르르 넣고 이제 영웅 두 개 다 맞아 넣고요.
분노 써주고 이제 독 써주겠죠. Warden 스킬, 네, 독수리 타워 막아줘야겠죠. 일부 bowler는 중앙으로 잘 들어가고 얼음도 쓰고, 일부 bowler랑 영웅은 또 밖으로 돌고, 이렇게 중앙에 또 분노 써주면서 이제 중앙 초토화 시키고 나면 남은 방타들이 이제 주변으로 이렇게 밀집돼 있지 않고 일렬로 서 있는 형식이라 이 메인 병력들이 중앙에 들어간 병력들은 대체로 이렇게 힘으로 밀어붙여도 영웅이 같이 들어가지 않는 이상 전멸을 좀 하는 편이더라고요. 어쨌든 남은 퀸, warden, bowler들, 힐러들이 이제 자기도 몇 마리 남아있네요. 이렇게 일자로 서있는 방타들을 차례차례 부셔나가는 형식으로 이렇게 보통 완파를 이런 맵은, 이런 광장형 맵은 이런 식으로 완파를 하더라고요. 돌돌이 맵, 중앙에 방타들이 별로 없는 맵의 경우는 그냥 대놓고 돌아주는 거죠. 중앙에 방타가 없으니까 딱히 돌 때 큰 위협이 안 되죠. 돌아도. 이렇게 완파를 했고요. 11홀 하나. 그 다음에 또 같은 3번이네요. 또 11홀인데 뭐 11홀 올라온 지 아주 오래되신 분은 아니라 방타 수준이 11홀 뭐 흰색이 별로 없죠. 네, 방타들이. 퀸 넣고 이제 광부 전략이에요. 볼러 소수와 킹을 한쪽으로 돌리겠죠. 반대편 길정리를 볼러, 퀸을 왼쪽으로 돌릴 생각인가요? 오른쪽으로 갈 텐데 뭐 어떻게 했는지 잘 모르겠네요. 분노 써주고 그럼 왼쪽으로 가겠죠. 네, 이렇게. 그 다음에 어느 한쪽을 이제 킹이랑 볼러로 좀 깎아주면서 나머지 광부들이 중앙으로 좀 진입하도록 이렇게. 여기서 킹은 같이 안 넣었네요. 킹은 메인 병력 같이 포함시켰네요. 여기다 점프까지 쓰네요. 제가 이 영상을 미리 안 봤거든요. 광부는 뭐 어디다 쓰죠? Warden 스킬 쓰고 독 뿌리고, 광부가 별도로 들어가느냐 이렇게 길정리 없이. 이런 식의 공략은 전 처음 봅니다. 네. 어쨌든 길정리 볼힐러 파트와 메인 영웅과 소수 bowler들이 중앙을 점령을 해주고, 마치 서지컬 호그 하듯이 그렇게 하네요. 골위호 혹은 뭐 그런 식으로 하듯이 비슷하게 광부를 호그처럼 쓰는 형식이네요. 광부로 메인을 돌파하는 형식이 아니라 퀸 스킬 써야겠죠.
퀸 스킬을 엄청 아끼네요. 여기 잡으면 3개가 몰려 있었네요. 아, 밑에까지 하면 2개, 5개가 다 여기 있었네요. 그래서 광부를 중앙에 안 넣었나 보네요. 여기 임페도 있고 잡음도 다 몰려 있으니까 시뮬 하다가 광부가 중앙에 들어갔을 때 좀 많이 초토, 광부가 다 죽어나가는, 힐이 안 먹이니까 임페 맞으면. 그 와중에 잡음한테 맞으면서 좀 많이 다 죽은 게 아닌가, 시뮬을 했을 때. 그래서 이런 식으로 중앙을 영웅이랑 소수 볼러로 좀 중앙을 점령하고, 이렇게 길정리는 킹이 아니라 길정리에서 일부 소수 볼힐러로 요 방을 길정리하고, 메인 병력이 이제 퀸이랑 볼러 총 8마리 영웅 warden skill 써가면서 중앙을 점령해주고, 나머지 이쪽에 볼러를, 아니, 광부를 바깥쪽 방들로 돌리는 거죠. 네. 어차피 퀸 같은 경우는, warden 같은 경우는 자이언트 붐에 약간 면역이니까 그런 식으로 설계를 했나 보네요. 네. 참 이렇게 장애물을 위치를 다 알고 설계한다는 거 해보고 몇 번 해보고 한다는 게 정말 좋죠. <laughs> 완파하기가. 네. 이거는 10홀인데 상대 11홀이 공격한 거 생각하고요. 이것도 그래서 결국은 이 사람들도 10홀끼리 완파는 없어요. 저는 9.5를 10홀이 공격한 거고 임페가 없죠. 그 9홀들도 다 10홀이 공격했어요. 10홀, 5번 2개, 4번 하나, 4번 2개, 7번. 10홀 공격 한번 아니, 9홀 공격, 9홀끼리 완파한 거 보실까요? 물론 이건 맵이 너무 쉽네요. 호그 두 마리로 병력 빼내고 조금 빠르게 돌릴게요. 퀸 21렙이죠? 2개. 이렇게 발키리가 같이 뛰어나오면 wizard 한 마리를 섞어주는 게 되게 좋습니다. 최대한 빨리 좀 용도 있고 하니까 wizard 한 마리 같이 뿌려주는 게 좋아요. 특히 발키리나 용 막 이런 거 나오면 좋습니다. 그게. 다음 영상에서는 발키리를 쓰면 좋은 게 퀸힐이 이제 클성을 유인할 때, 유인해서 처리할 때 퀸 스킬을 빼는 경우가 많아요. 발키리가 들어가 있으면. 발키리 두 마리면 정말 많고요. 분노 쓰고 슈퍼 쓰고 점프, 중앙에 들어가고 힐 쓰겠죠? 분노 하나 또 상황 보고 네, 또 쓰죠. 이렇게 맵이 좀 쉬운 맵이다 보니까 이분이 부캐인데 본캐가 따로 있는 분인데 불구하고 이렇게 부캐 맵을 좀 신경을 안 쓰셨네요. 이렇게 완파가 된 영상이고, 이렇게 방이 많지가 않다 보니까 올발키리 전략이 뭐 괜찮습니다. 네.
완파 방지 맵인데 뭐 풀방타가 아니죠. 초반 정도 되는 수준의 방타고, 호그 소수로 이제 클성 유인해 내고요. 발키리 두 마리 들어있죠. 특히 발키리가 이렇게 두 마리 들어있으면 퀸 스킬이 웬만하면 빠집니다. 네, 이거 이때 발키리 하나 그냥 미리 투입하시는 게 좋아요. 차라리 미리 발키리를 넣어가지고 발키리끼리 상대하도록. 이렇게 되면 퀸 스킬이 무조건 빠져요. 무조건 써야죠. 이렇게 20렙 대 20, 막 20렙에서 25렙 사이 퀸은 못 버팁니다. 베이비 드래곤 같이 때리니까. 방타도 혹은 한두 대 때릴 수 있고. 그러면 스킬이 무조건 빠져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발키리를 이렇게 두 마리 넣는 전략이 퀸힐을 견제할 때 좋더라고요. 퀸 스킬을 미리 미리 빼고 시작하면은 나중에 위기 상황에서 퀸이 스킬을 못 쓰잖아요. 그래서 중간에 퀸이 죽는 경우도 꽤 많아요. 이미 다 들어갔네요. 분노, 점프, 힐 썼고 남은 힐 하나, 또 호그 소수 넣는데 호그 넣는 소수 타이밍 위치가 좀 안 좋죠. 차라리 킹이 여기 벽 때리고 있을 때 킹 어그로를 끌고 있을 때 차라리 여기다 같이 뿌려주는 것도 좋았을 뻔했네요. 발키리 쪽에서 힐 하나 썼고, 이런 완파 방지 맵 이렇게 뭐 사실 방타 수준이 높지가 않으면 이렇게 이런 형식의 완파 방지 맵은 사실 조금 약합니다. 네, 어쩔 수가 없어요. 방타 계기 하나하나의 파괴력이 낮아서 퀸힐한테 되게 약하고, 발키리한테도 약하죠. 방이 너무 적다 보니까 개수가. 어쨌든 이렇게 완파를 해냈고요. 첫 공격이 완파한 거라 뭐 시뮬은 아니겠죠. 이렇게 좀 잘 못했어요, 얘네들도. 저희 팀에 유일하게 동홀 완파하신 분이 골위호 쓰시는 분인데 완파 방지 맵이죠. 상대 이 배치도 마찬가지. 어제 제가 영상 올렸던 제가 라벌로 완파했던 그 배치처럼 이렇게 대공포를 외곽에 놨어요. 사실 저도 이 맵도 설계를 했었거든요. 음용 라벌 전략을. 이때는 골라벌 설계를 해봤었어요, 저는. 근데 실제 하진 않았고 이분이 먼저 완파를 하셔가지고. 그리고 이렇게 완파방지 맵에 영웅이 이쪽에 몰려있고 여기 막 이 피통 큰 건물들을 모아놓는 경우 있어요. 이 타운 홀까지 감싸고 있는 거죠. 이거 부수기 되게 시간 오래 걸려요, 생각보다. 퀸이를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이거 부수는데 시간 다 갑니다. 저 해본 적 있는데, 이런데 일로 들어간 적 있는데 시간이 부족해요, 완파할 때. 그래서 퀸이를 할 때 이쪽에 진입하는 건 되게 안 좋은 선택입니다.
예, 퀸힐을 넣더라도 뭐 wizard를 좀 상당히 다수 섞어서 부숴주는 걸 파괴하는 거를 저장소 파괴를 도와줘야지만 시간을 맞출 수가 있어요. 그런 거 감안하시고 이제 골리호다 보니까 어쨌든 간에 퀸 쪽으로 진입을 해야겠죠. 그러니까 wizard 다수 이렇게 좀 써주면서 길 정리를 합니다. 네, 독 뿌려야겠죠. 벽 작업 이제 빨리 해줘야죠. 상대 영웅 때문에 이쪽에 있는 골렘이 벌써 쪼개졌고요. 여기 이쪽에 점프를 하나 써주네요. 사실 이쪽 점프 위치가 큰 의미가 없을 텐데, 그래도 이제 호그, 이분이 아직 surgical hog를 좀 쓰지 못하세요. 이렇게 호그를 한 3파트, 4파트 정도 나눠서 좀 써주는 정도? 그래도 상대 배치가 쌍잡음이 별 잘 없더라고요, 생각보다. 그러니까 어차피 완파 방지 맵을 해놨으니 내가 호그로는 잘 안 들어오겠지, 발키리로 대부분 들어오겠지. 발키리 막는 안티 발키리 맵 배치더라고요, 완파 방지 맵들이 전부 다. 요새 워낙 발키리가 핫하니까. 그래도 라벌한테도 좀 약한 편인 것 같고, 맵들이 다. 호그한테도 좀 약한 맵들이 좀 있어 보이더라고요. 쌍잡음이 없으면, 이렇게 쌍잡음이 없으면 어찌됐건 호그한테 약합니다, 완파 방지 맵이어도. 물론 잘해야겠죠. 이게 또 이게 쉬운 거 아니에요, 이 배치. 어쨌든 간에 이분 처음 공격 들어가서 완파하신 건데, 퀸 스킬 쓰면서 이제 방타들에서 위기 벗어나면서 호그가 좀 몇 대 때려주고, 이제 퀸 아처, 퀸이 이제 소환한 아처를 방패막이 삼아 방타들 정리했고요. 이렇게 완파한 영상입니다. 네, 뭐 이 상대 배치들이 썩 좋아 보이지가 않아서 완파 방지 맵들이 많은데, 그래도 상대 상위 번호 맵들은 좋아 보이더라고요. 완파 방지 맵, 이거 안티볼러 배치거든요. 이렇게 좀 떨어져 있고 안티볼러 매치들, 이거 한번 영상을 따로 좀 안티볼러 매치, 그래서 워낙 볼러가 핫하니까 한번 조금 자세히 보고, 심지어 9월조차 안티볼러 배치를 해놨으니까 한 명은 대공 임페가 이렇게 멀리 떨어져 있죠. 은근히 까다롭거든요. 이렇게 방도 되게 많고 이런 맵들, 10홀들도 10홀 맵, 사실 이런 맵 자체는 퀸힐한테 좀 약하죠. 물론 대공포 위치가 애매해서 퀸힐로 마냥 돌 수가 없어요. 벽 뚫고 바로 들어가줘야 되기 때문에 퀸힐 동선 되게 짧게 잡고 설계를 해야 되거든요. 이렇게 대공포가 이 장벽 외곽에서 때릴 수 없는 위치에 있는 맵들은.
이런 맵들 되게 어려워 보이죠? 이거 설계 어떻게 할까요 싶은데, 그러다 보니까 뭐 11홀 분들도 10홀을 완파를 제대로 못하는 경우가 있는 이런 <laughs> 맵들이 있더라고요. 이게 되게 난해하죠. 대공포 위치들이 10홀, 11홀 맵들은 하나같이 되게 애매했어요. 네, 여기까지 됐고요. 네, 어쨌든 간에 이렇게 따로 한번 11홀, 10홀 배치를 한번, 아니다. 그거는 뭐 제가 모르니까 사실은 11홀이 아니라서 10홀도 제대로 아직 공격해본 적도 없고 10홀을. 네, 이렇게 좀 영상을 마칠게요. 아쉽지만 뭐 졌지만 잘 싸웠다. 졌지만 못 싸웠네요. <laughs> 네, 마치겠습니다. 이상입니다.